네, 반갑습니다. 자, 멎지펭귄 업비트 상장 이후 한 차례 하락 이후 거래량을 계속 터뜨려주면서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가는 모습인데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지 아니면 이대로 떨어질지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멎지펭귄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업비트 상장 이후 주구장창 하락할 때 거래량이 없다가 본격적인 상승세가 나오니까 거래량이 빵빵 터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난 구간에서 제가 여기서도 말씀드렸고 여기서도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매수 받으셔라. 지금 이 추세가 다시 한번 깨지기 전까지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구간에서도 눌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아주 매수받기 좋은 구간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어쨌든 상승 이후 볼린저 밴드도 지금 다시 한번 수렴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고, 이 와중에 다시 한번 위아래 횡보세만 나와주더라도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또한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어쨌든 여기 구간이 해외 거래소 같은 경우는 여기가 상장가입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저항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그렇다는 거는 이 구간을 이제 뚫게 되면, 즉 신고가라는 거죠. 신고가 구간에서는 이제 또 가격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일 차적으로 매수를 받아야 하는 구간이다 말씀을 드리겠고, 여기서 또 자리만 잘 지켜주더라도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구간 충분히 옵니다. 지금 뭐 코인베이스 호재도 있고 지금 ETF 여러가지 호재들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지금 멎지펭귄 같은 경우는 밈코인 중에서 거의 대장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 나아가서 지금 도지코인만큼 시세 분출이 본격적으로 나와줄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인데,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시체가 있지만 지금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시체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고가를 찍을 때까지는 계속해서 홀딩을 하시다가 어느 정도 추세가 무너지는 구간이 올 겁니다. 그 구간에서 본격적으로 익절을 하시면서 다시 눌릴 때 또 담으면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이 이어가는 추세를 따라서 그냥 수익만 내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겠고, 지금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여전히 오십 선 위에서 고개를 들고 있고, 엠에이씨디도 똑같이 stochastic 알에스아이도 이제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일주일 정도는 충분히 여유가 있다는 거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수익 보고 또 엄청나게 오르면 이 구간에서 한 차례 exit하고 또 눌리는 구간에서 받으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해서 수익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고, 오늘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이후 차트 패턴이 또 어떻게 흘러가는지 따라서 여러분들 최종적으로 수익 만들어 갈 수 있도록 계속 체크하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난 유월 수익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누적 수익률 삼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자, 실제로 소통방에 입장하신 구독자분들 모두 같이 진행을 했던 내용들이고, 업비트 현물로도 이렇게 충분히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실제로 지금도 수익 잘 만들어 가고 있고, 지금 이제 상승장이 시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코인들만 잘 먹어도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한 수익입니다. 저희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뭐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이 입장 가능하시지만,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여러분들이 보다 더 나은 환경에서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세력들이 원하는 목표가 확인하는 방법, lockup 해제를 통해서 하락을 피하는 방법 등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하락장도 길고 많이 힘드신데 이제는 진짜 불장이 시작됐기 때문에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고 대응하기 어려웠던 분들을 위해서 에이아이 헌터 지표를 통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타임 프레임 전혀 상관없이 여러분들 입맛대로 이렇게 지표에서 롱 포지션이 나오면 쭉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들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매수를 하실 수가 있고, 만약에 선물을 한다 그러면 이런 매도 포지션에서 하락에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고, 자, 지금 바로 내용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사팔구칠 이일삼삼 번으로 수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 그동안 혼자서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수익 챌린지를 진행하고 에이아이 헌터 지표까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이거 눌러주시는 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수익 챌린지 참여와 지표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